보증금 월세는 100만원, 관리비 5만원, 통임대로 사용하는 조건으로 한 개 회사와 계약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일은 건물주 정의사입니다. 제 채널을 보시면 3개월 전 올렸던 영상, 바로 이 영상 26억 5천만 원으로 몇십억 건물로 만든다는 영상이 있는데요. 바로 그 건물이 준공검사를 끝내고 임대차 계약까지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현장을 찾아가 마감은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임대차 계약은 얼마에 진행됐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출발! 이제 조금만 걸어가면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도 비계, 아시바라고 하죠. 철거하고 봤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주인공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지금은 신축이지만 원래는 노후된 다가구 주택이 있었어요. 그걸 현재 건물주이신 매수자께서 2020년 12월 26억 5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제가 소속되어 있는 내일은 건물주 중개법인 대표님께서 직접 매매 중개를 하셨는데요. 현재 건물주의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임대를 해서 수익을 내기 위함이었기 때문에 임대가 잘 되게끔 설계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사무실 임대만 20년 가까이 했던 저희 내일은 건물주 경험을 살려 실력 있는 건축사와 미팅을 진행했었는데요. 저희가 요청했던 건 크게 네 가지였습니다. 첫째, 층고가 높아야 한다. 둘째, 내부에 기둥이 없어야 한다. 셋째, 화장실은 작아도 되니 남자, 여자 분리되어야 한다. 마지막 네 번째는 주차 대수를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된다 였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이 그 감각적인 건축사와 사무실 임대 전문가 그 협업의 결과물인데요. 2021년 8월 땅 파기를 시작하고 2022년 8월 현재 모습으로 탄생되었습니다. 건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규모로 연면적은 약 487제곱미터, 즉 148평 정도가 되는데요. 그래서 얼마의 임대 계약을 했나? 어떻게 보면 오늘 영상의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인데, 보증금 3억, 월세는 2,100만원, 관리비 155만원, 통임대로 사용하는 조건으로 한 개 회사와 계약 진행을 완료했습니다.
건물주는 26억 5천만 원의 부지를 매입해서 신축 공사 비용, 세금 등 여러 비용을 합쳐 대략 45억 정도 투자를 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월 2,255만 원이라는 임대 수익을 받게 되는 거죠. 수익률이 얼마나 될까요? 건물 관리까지 저희 내건주에서 다 해드리고 있으니 건물에 대해서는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월말에 임대료 입금이 됐는지 통장 체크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아무리 봐도 성공적인 투자 사례라 할 수 있겠죠? 내일은 건물주를 꿈꾸는 분들께 저희 내건주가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가시죠.